어, 지난달 정부의 주거복지 로드맵 발표에 있어서 신규 택지를 한 사십여 군데 지정을 하겠다. 그래서 임대주택도 짓고, 그 다음 공공분양주택도 짓고, 민간 분양주택도 지어서 주택 공급을 수도권에 꾸준히 이어나가겠다. 공급 물량을 유지해 나가겠다. 이제 이런 내용을 발표했었는데요. 그 내용이 나오고 나서 이제 바로 그런 택지지구 개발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되게 거세다. 신규 택지가 벌써 파열음이 난다. 이제 그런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값이 폭등했고 보상금 갈등이 생겼다. 뭐 이런 제목의 기사인데요. 이번에 한 여덟 개 정도의 수도권 그 택지지구 발표가 있었는데요. 개 중에 사업 규모가 가장 큰 데가 진접 이 지구예요. 근데 이제 여기 진접 이 지구의 내용인데, 뭐 얘기는 그래요. 주변의 시세가, 땅값 시세가 평당 거의 한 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 이, 그, 공공주택지구 지정을 해서 이제 국가가 수용을 하게 되면 우리는 평당 백만 원도 못 받기 때문에 엄청난 재산상 손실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우리가 갖고 있는 땅이 공공주택지구로 개발되는 것을 절대적으로 반대한다. 이제 그런 목소리가 이미 진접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하고요. 전면 백지화하라라고 지금 일단 토지주들의 갈등이 시작됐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갈매 역세권, 예, 갈매 여기도 한 칠천 몇백 세대 됐던 것 같은데 여기도 토지주들이 한 구십 퍼센트가 수용을 반대한다. 그래서 이제 막 엄청나게 이제 이 공공주택지구로 개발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지주들의 반대가 지금 이제 나오기, 나오고 있다. 그런 얘기고요. 뭐 기사에서 보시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결국은 너무 헐값에 정부가 수용해 가는 것에 대해서 토지주들이 굉장히 반대를 하고 있는 입장이란 거고, 뭐 진접 이 지구 수용 반대 대책위원회 부위원장님 얘기는 뭐 그 내용이래요. 이게 이제 수용 방식으로 가면 결국 싸게 사가서 개발하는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이익 자체가 엘에이치든 사업 시행자인 엘에이치든 아니면 짓는 건설회사나 이런 쪽으로 가는 거고, 지주들은 헐값에 수용당해서, 어, 남는 게 없다. 그냥 환지 방식이라 그래서 이제 그냥 개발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수용을 해가서 공공주택지구를 짓는 게 아니라 논밭을, 어, 사업 시행하는데 비용을 들여가지고 뭐 도로를 내든 뭘 하든 해서 개발, 이 개발을 할 수 있는 땅으로 이렇게 환지해주는 형태로 이렇게 하면 우리 토지주들의 어떤 그 손해도 줄어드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그런 환지 방식의 보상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긴 하지만 정부가 뭐 환지 방식으로 이렇게 사실은 이 공공주택지구를 개발할 리는 거의 없다고 보여지고요. 그러니까 이제 반대들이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결국은 피해를 입는다라고 토지주들이 생각하는 거죠.
한편으로는 이제 갈매역세권 같은 경우는 보면 이 토지주들이 여기에 이제 불법이긴 하지만 창고를 지어가지고 창고로 임대료를 받게 되면 평당 한 삼만 원 정도 월 이제 임대료를 받을 수가 있는데, 어, 그렇게 되면 불법 이행강제금, 그러니까 이행강제금을 내더라도 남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나는 땅 갖고 있는 거에다 창고 세 받으면서 살란다, 뭐 이제 이런 걸 원하는 지금 토지주들이 많은데, 수용을 당하게 되면 결국 손해가 발생하니까 결국 경제적인 문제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되게 반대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사례를 좀 설명하고 있어요. 어, 이런 공공주택지구 지정을 해서 수용을 해서 사업을 하게 되면 어, 시가를 반영한 보상을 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수용당하는 토지주들은 굉장히 손해를 입을 수밖에 없고, 그 때문에 지금 되게 적극적으로 반대를 하고, 과거에 이런 모습이 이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보금자리 주택지구가 사실은 이 출발점인데, 이제 그때도 되게 사업이 굉장히 많이 지연됐고, 예, 이런 반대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 예. 그래서 이번에도 어, 정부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빠르게 또는 만만하게 이런 보상 문제라든가 이런 게 해결되지는 않을 수 있다. 그런 부분도 조금 고려를 해야 된다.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해야 된다. 예, 이제 그런 내용에서 어, 앞절은 설명하고 있고요. 이제 뒷절의 내용은 뭐냐면, 사실 이, 이런 이제 새로운 신규 택지지구를 지정하게 되면 택지지구 지정되는 땅의 소유자들은 그렇게 큰 돈을 못 버는데, 큰 돈을 못 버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오히려 이제 헐값에 수용당한다라고 생각해서 되게 손해를 보게 되는 부분에 대해서 되게 이제 피해를 받는다고 느끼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그렇게 개발되고 나면 논밭이었던 땅 주변에 이런 데들, 뭐 도로변 땅들이나 이런 땅들 같은 경우, 주변 토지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치가 높아지죠. 논밭의 옆에 있던 땅이었는데 잘 만들어진 어, 공공주택지구 또는 이제 잘 만들어진 아파트 단지 옆에 있는 땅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땅들은 뭐 살 게 없는지 투자처를 찾아서 이 뭐 좀 인기 택지지구가 될 만한 지역들은 선수들이 벌써 가서 이제 부동산들의 상담 뭐 받고 있는 그런 모양새라고 하고, 그리고 또 뭐 당장 이제 이 택지지구로 지정될 곳의 땅은 지금 뭐 얼마 정도에 살 수 있는지, 사게 되면 어떻게 보상이 될 거냐, 뭐 이런 문제 때문에 어 굉장히 투자자들이 그런 쪽으로 또 막상 또 이 지정이 되고 나니까 어 사러 가는 사람들이 생기더라, 그런 얘기입니다. 어, 큰 흐름에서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것 같습니다. 정부는 그린벨트를 풀어서 어, 공공주택지구를 계속 개발해서 예, 토지들, 그러니까 토지들을 수용을 해가지고 임대주택이든 분양주택이든 공급하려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는 상황인 거고, 어, 뭐 토지주들 같은 경우는 헐값에 보상을 한, 받고 나가는 게 싫다. 그래서 이제 다른 사업 방식을 제, 제안을 하든가 아니면 뭐 이대로는 어, 수용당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되게 반발이 거센 모양새인 것 같고요. 이미 이제 이번에 발표에 나온 지역들 주민들을 가서 봤더니 반발이 되게 거센 것 같아서 뭐 예상하는 것처럼 빨리 쉽게 사업이 추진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 모양새인 것 같고, 한편으로 발빠른 투자자들은 이렇게 뭐 지정되는 어, 신규 택지지구 주변에 뭔가 투자의 기회가 없는지 뭐 벌써부터 이렇게 살피면서 다니고 있다. 예, 뭐 그런 르포 기사, 예, 현재 분위기를 어, 알 수 있는 그런 기사네요. 자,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새로운 소식과 정보, 부동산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